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4월 18일 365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역대상 13장에서 16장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13장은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이동시키던 중 실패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에 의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이 제일 먼저 시도한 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 관계 회복을 위해 하나님의 궤를 옮기려고 하던 중 실패하게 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를 상징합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마음을 모으기 위해 천부장, 백부장, 모든 지휘관들과 의논합니다. 그러나 그 계획은 규례에 맞지 않게 착수되고 그 결과 웃사가 죽게 됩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하나님의 궤를 오벳에돔의 집으로 옮기고 하나님께서 오벳에돔의 집을 축복하십니다. 14장은 사무엘하 5장에 기록된 사건들이 다시 언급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다윗 왕국이 더욱 강성해지는 모습이 소개됩니다. 두로 왕 히람이 다윗의 왕궁을 건축하기 위해 물자들과 기술자들을 보내고 다윗은 예루살렘에서 크게 흥왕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즉위했다는 소리에 블레셋이 쳐들어오자 하나님의 인도하에 블레셋의 대군을 물리칩니다. 그리고 다시 쳐들어온 블레셋 대군을 기습 공격으로 섬멸합니다. 15장에서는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다시금 옮기려고 합니다. 웃사가 하나님의 궤를 만져 즉사한 지 3개월 만에 오벳에돔의 집에서 예루살렘으로 언약궤를 옮기게 됩니다. 다윗은 처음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려 했을 때 범한 실수를 범하지 않기 위해 철저하게 준비합니다. 먼저 다윗성에 언약궤를 안치할 장막을 마련하고 제사장 및 레위인들과 더불어 율법에 따라 상의하여 일을 진행시킵니다. 그리고 언약궤 이전에 맞춰 찬양대도 구성하고 언약궤를 지키는 문지기도 임명합니다. 그렇게 철저히 준비하면서 언약궤를 옮길 때 언약궤를 옮기는 일에 레위인들이 수종들게 하고 마침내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성공적으로 모셔옵니다. 16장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백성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안치시킨 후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송축시를 지어 노래했습니다. 다윗의 송축시는 역사 속에서 당신의 언약을 성취시켜 오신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주요한 내용입니다. 끝으로 그 밖에 하나님에 대한 봉사의 제도를 세웁니다.
오늘 말씀에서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역대상 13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소들이 비틀거림으로 웃사가 자기 손을 내밀어 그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궤에 손을 대었으므로 주의 분노가 그를 향해 타올라 그분께서 그를 치심에 그가 거기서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성경을 읽다 보면 때로 당혹스러운 구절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이 구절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다윗은 기럇 여아림에 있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오고 싶어서 군대의 천부장과 백부장들, 정치 지도자들과 의논하고 모든 백성이 지켜보는 가운데 새로 만든 수레의 언약궤를 싣고 아비나답의 집을 출발했습니다. 다윗은 웃사와 아히오에게 수레를 몰게 했는데 언약궤를 옮기는 일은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수레를 끌던 소들이 갑자기 날뛰었고 언약궤가 흔들리자 웃사는 언약궤가 수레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려고 손을 뻗어 궤를 붙들었습니다. 이런 웃사의 행동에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고 웃사를 쳐서 그 자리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웃사는 수레가 흔들릴 때 언약궤가 떨어지지 않게 언약궤를 보호하려고 붙잡았는데 왜 하나님은 그에게 진노하시고 그를 죽게 하신 것일까요? 웃사의 죽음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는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려 한다면 제사장들과 의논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옮겨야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제사장이 아니라 장수들과 정치 지도자들과 의논했고 잘못된 방법으로 언약궤를 옮기다가 그 과정에서 흔들리는 언약궤를 붙잡은 웃사가 죽게 된 것입니다. 언약궤를 옮겨오려는 뜻과 의도는 좋았지만 방법이 잘못되었기에 불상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 후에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신 방법대로 레위 사람들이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옮기게 하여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왔는데 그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리 뜻이 좋고 선한 의도로 한 일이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일이라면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길 때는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해야 하고 하나님의 교회도 사람의 생각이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방법과 원리에 따라 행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다른 교회와 달리 온몸이 물에 잠기는 침례를 행하고 집사의 직분을 남자들에게 맡기는 것은 그것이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가르치신 의식이고 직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4월 18일 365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